어, 물어봐. 그쵸. 왠지 막 음악이, 어, 어, 감사해요. 고마워요. 고마워. 이제 그만 쳐. 어, 이제 그만 쳐. <laughs> 자, 제가 지금 자리를 이제 막 다 차게 하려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희 뒤에 가수님 나오게 하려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 방금 든 생각인데요. 뭔가 이렇게 줘야만 먹으면서 봐야 안 갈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 제가 젤리를 하나씩 나눠드릴 테니까 냠냠냠 드시면서 보세요. 아셨죠? 자리가 이제 여기 한 열 명, 여기 열 명 그럼 저희 트롯 가수 나영이 가수님 나옵니다. 여기 우리 언니 하나 먹고 가요. 자, 아까 오빠는 나 만 원 한 장 안 줬으니까 오빠가 사라. 홍삼 젤리예요, 홍삼 젤리. 그렇지. 일단 받아봐, 바꿔봐. 그래야 돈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지. <laughs> 그리고 어, 아까 아니 나눠 먹.
아.
신발끈 묶어줘서 고마워요. 얼쑤. 얼쑤. 장구 못 치겠다. 장구가 무거워서 안 돼. 얼쑤. 찔레꽃 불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가선 그리스리라. 자주 구름 입에 물고 눈물 흘리고 좋다. 이별가를 불러주고 잊을 사람도 다시 둘 뜨는 저녁 그 내 거 같은데? 아 진짜. 오래된 북두성이 그리스 까먹어졌네. 작년 봄에 모여가던 매일 같이. 얼씨가! 아, 염없이 바라보며 즐거운 시절아. 어서! 차렷 경례. 어머 세상에, 여 역가이가 녹슨물이 묻어요. 이렇게. 어 그리고요, 저 화장 안 지워졌어요. 이거 비가요. 이거 봐. 물에 빠진 생쥐 돼버렸어. 봐봐요. 화장 안 지워졌어요? 괜찮아요? 어느 되게 나 거부한다. 내가 아유 안 갈게. 여기 오빠한테 갈게. 여기 언니 거잖아. 나 화장 지워져서 여기 땀났죠? 가, 가만히 있어. 일어나지 마. 무서우니까. 난 여자가 제일 무서워. 나 여기 땀났다. 아, 여기 요 짝도 여기 목, 목 여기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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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 가슴 안에도. <laughs> 아, 근데 되게 좋아한다. 언니 거 맞아? <laughs> 어, 이 언니는 성격이 좀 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오빠 다리 좀 다물어. 아이씨, 너무 쏠렸잖아 한쪽으로. 내가 그 우지 의지를 못하겠고, 거시기가 우측으로 쏘지면 쏠리면 우지, 왼쪽으로 쏠리면 왼자 써서 좌응. <laughs> 어, 내가 근데 그 말은 못하겠다. 아, 나도 지조 있는 연이야. 그 말을 어떻게. 어, 어, 되게 좋아한다 오빠. 한 개 더 얘기해줄까? 한 개 또 얘기해줄게. 어, 그런 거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침대 다리가 네 개잖아. 그치? 잘 계산을 잘해. 침대 다리가 네 개야. 자, 부부가 있었어. 여자 다리는 몇 개? 두 개. 남자 다리는 몇 개? 왜 두 개야? 가운데 다리까지 세 개. 이 언니가 뭘 안다. <laughs> 근데 어, 침대 다리가 있고 여자 다리가 있고 남자 다리가 있어. 아, 다들 눈 동그랗 뜨는 거 봐. 되게 궁금하지? 무슨 얘기 할 줄 알지? 어, 근데 밤에 불 끄고 부부가 거시기를 하고 있었어. 붕가 붕가. 아, 아, 아. 뭔지 알지? 그러면 총 다리가 모두 몇 개일까요? 야이씨! 입 다물게 해라. 단장님 입 묶어놔요. 몇 개라고 못 들었지? 몇 개라고? 여덟 개? 또! 또 몇 개? 몇 개? 어, 빨리 계산해. 여덟 개! 틀렸어. 아홉 개! 또! 자, 다 틀렸어. 내가 그랬잖아. 불 꺼놓고 분명히 까붕까붕 하고 있었으니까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여덟 개가 됐다가 아홉 개가 됐다가 여덟 개가 됐다가 아홉 개가 됐다가. 어, 나 미쳤어. 아침부터 이런 얘기를 하고 왔지. 나 돌았나 봐. <laughs> 나 정신줄 났어 드디어. 어, 경산이 너무 덥더라고요. 어, 되게 좋아하는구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구나. 또 얘기해줄게 그러면. <laughs> 이거 코모님도 되게 좋아한다 이런 얘기. 옛날에는 방이 하나였잖아. 근데 엄마 아빠가 이렇게 자식들을 많이 놓더라고, 그치? 근데 어느 날 잠을 자고 있는데 형하고 아우가 있었어. 그 잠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엄마 아빠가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야. 아, 아 소리가 나니까 형이 일어나갖고 자다가 벌떡 일어났어. 아빠 엄마 뭐 하는 거요? 하다가 탁 맞았어. 그래갖고 그들날 그랬다. 어, 그날 동생한테 그랬어. 야, 나 밤에 소리 나갖고 벌떡 일어났다가 엄마 아빠가 하는 거 봤다가 탁 맞았어. 그랬더니 동생이 하는 말, 그러니까 바보야 나처럼 누워서 봐야지. <laughs> 어, 나 이런 농담 원래 안 하는데 미쳤나봐. 비 오니까 막 날부지 않아 봐.
원래 경산 바닥이 그래.
그래. <laughs>
저기 봐라, 파출소 소장님이 저러고 있는데.
어딨어? 누가 파출소 소장님이에요? 이분이 파출소 소장님이야?
그래. 너 잡혀가, 너.
아, 진짜 그냥 다리 벌리는 거 맞아. 벌려요. 죄송해요. 어, 제가 아까 왼자 자, 우지 죄송해요. <laughs> 잘못했어요. 아, 그러면은 소장님이니까 소장님 마, 와이프네? 어, 언니 미안해. 안. 아, 이쪽이야? 아, 미안해. 껄떡대서 미안해. 다시는 남의 거 손 안 댈게.
소장님, 이거 당장 입건시키세요. 이, 이거 완전히 그냥 입건시켜갖고 못 나오게 만드세요, 이거.
아니, 단장님은 알면서 왜 말 안 해줬어요?
너 잡혀가라고.
아, 아, 말. <laughs> 어, 나
너, 너 있잖아. 딴 사람도 아니고, 어?
어, 미안해요.
소장 사모님을 갖다가 네가 희롱한 거야, 너는.
소장 사모님, 그냥 아무것도 없었던 걸로 해줘요. 근데 내가 다시 봐도 쏠렸어요, 왼쪽으로. 또 뭐 준다고? 아니, 뭐 이런 농담을 했는데 막 주고 그런다. 어머, 소장님! 뭐 노란 거죠, 노란 거. 아, 노란 거 있다. 그 뒤에 노, 아씨. 아이, 잠깐만. 그건 안 돼? 지갑 뺏겼네. 아, 역시 여자라 보지. 잠깐만, 알아, 기다려. 이제 한 번만 용서해줘. 이거 나 앞에다 꽂아줬잖아. 갖고 있어봐. 뒤에다 꽂아줘. 나 뒤가 더 좋아.
아!
아!
이제 안 그렇게. 아, 기집애가 발랑발랑 까져가지고 다시는 안 그렇게.
근데 달래야, 아까 저 오른쪽으로 쏠린 게 뭐라고?
네. 오른쪽으로 쏠리면 우지.
왼쪽은?
그러니까 왼자 써서 좌. 응.
응, 응.
근데 봐봐요.
여기 소장님은 좌측으로 쏠리면서 위로 있잖아.
소장님 좌측으로 쏠렸어요. 어. 어.
저거는 섰지야. 섰지.
섰지?
어.
어, 그래.
그리고 여기 저 여기 이쪽에 이불 있잖아.
어, 어.
이거는 밑으로 축 처져 있더라고.
죽었지?
아니, 뒤졌지.
그런가? 뒤졌지.
<laughs> 저건 못 써.
<laughs> 아, 참. 아, 나 진짜 이마 발랑발랑 꺼져서 큰일 났네. 우리 너, 저 이거 실방 틀어놨는데요. 저 진달래가 미쳤다 그럴 거예요. 제가 늘 항상 공연 때 이렇게 이런 말 절대 안 쓰거든요. 제가 사실은 각설이 하기 전에 뭐였냐면 직업이 유치원 선생님이었었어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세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유치원 선생님이 됐다가 이렇게 각설이가 되니까 까지는 거라고는 입밖에 없더라고요. 먹고 살라니까. <laughs> 아, 이참에 노래 하나 갑시다. 아, 네.
달래야, 너 조사하면 다 나와.
어.
저기 소장님이 벌써 네 뒷조사 다 했어.
아, 나 미치겠네.
너, 너 대구 자갈마당에 있었다는 거 다 알더라. <laughs> 원래, 원래 전직이 몸 팔던 여자예요.
아유, 진짜.
<laughs>
제가요, 오늘 하루 일당을 못하면요, 밤에 열두 시에요. 엿들고 옆팔러 저기 뒤에 나가요. 몸부림장 이백팔 호. 그러니까요, 엿도 많이 사주고 막 우리 저희가 칫솔 팔고 치약 팔고 그럼 다 사줘야 돼요. 안 그러면 저 나가야 돼요. 고돌이! 얘는 뭐니? 어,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노래 하나 더 가고요. 또 그 다음 진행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나가면 뭐냐, 시세가 떨어졌는데.
아니야, 그래도 먹혀.
전에는, 전에는 그래도 시간당 이만 원은 받아오더만 지랄하고 그냥 만 오천 원 받아요.
순심이보단 낫다. 봐봐요. 우리 술, 우리 순심이 언니, 순심이 언니 빨리 나와봐. 잘 봐봐. 빨리, 빨리 나와봐. 자, 아까 저 보여줬잖아. 그치? 저 보니까 어땠어요? 한번 만져봐요. 아, 눈으로만 보지 말고 소장님은 가만히 있어. 그렇게 만지지 말고 까고 만져야지. 씨. 일로 와, 씨. 까고 만져봐, 씨.
소장님 구속시키세요.
하면서 봐. 언니! 언니 팔짱 끼고 있으니까 무섭다. 씨, 좀 풀어라. 아씨, 난 강한 사람한테 약해. 그래? 이번에 내 거 한번 만져봐. 어? <laughs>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둥지 한번 갈까요? 둥지? 그래, 둥지 한번 가요. <laughs> 둥지 가자, 둥지. 짱 껄떡댈게. 괜찮아, 가져도 돼. 내가 그러면 나랑 살자 그냥. 내가 오늘 밤 한번 줄게. <laughs> 내가 내가 <laughs> 아니 괜찮다는데 내가 할 말이 없잖아. 근데 몇 년 살았어요? 사십 년? 왜 이렇게 오래 살아? 아니 십 년만 살고 가라. 오늘 몇 년 살았어? 어, 지랄하고 여기도 오래 살았다. <laughs> 아니 뭐 이렇게 많이 살아? 자, 십 년만 사, 십 년만 살고 헤어져요. 야, 진달래가 결혼을 못하고 있잖아. 남자가 없어갖고. 내가 마음에 들면 다 짝이 있더라고. 아휴, 짜증나. 둥지가요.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laughs> 뭐야, 왜 나오다 말아? 수 있는데요. 자, 저희가 이제 경산 자인 단오제가 이제 오늘까지 해서 마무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행사가, 그쵸? 저희가 막 물건도 팔고 또 엿도 팔고 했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요거 잠깐 요 태반 비누 하나만 제가 선전 딱 삼십 초만 할게요. 요거 태반 비누 제, 제가 지금 나이가 몇 살 같이 보여요? 몇 살로 보여요?